튜트 뭐 해? 하루 종일? 준비 아파트 보고 있어. 만화 보고 있어. 야, 너네 하루 종일 뭐 해? 소파에서. 심심해 만화 보. 만화 봐 밖에 못 나가서 심심해요? 집에서도 재밌게 놀수 있는 생각 계획표 한번 짜보는 게 어때? 네. 좋아, 좋아요. 그래? 그렇게 해서 한번 놀아볼까요? 네. 좋아요. 기다려봐요. 밖에 못 나가는 거는 모두가 다 똑같아요. 네. 근데 우리 집에서도. 재밌게 놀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되는 거야. 어? 네! 우리 지금 유치원도 못 가고 있잖아요. 네. 또아뚜지 공부는 하고 있어요? 네, <laughs> 네? 숙제 나. 안 했지. 자 우리가 지금 방문 학습 선생님도 안 오지. 네심심해 하는 또아이지를 위해서 집에서도 공부도 할수 있고 놀수 있게 프로그램 잡았어. 우리 집에 기가 지있잖아뒤에 보여? 네. 동그란 거? 저걸 이용하면 돼. 뭐랄까? 일단 아침에 일어나서 너네 몇 시에 일어나지? 우리 7시? <laughs> 거짓말 하지 마세요! 너네 10시에 일어나잖아. 안 돼! 그래서 앞으로 무조건 9시에 일어나세요. 우리 기가진이 홈스쿨링으로 과목을 몇 개만 공부를 해보자. 네. 저기가진이로 공부할 수 있는 과목이 국어랑 수학이 있어. 그 다음에 미술놀이가 있어. 미술놀이, 미술놀이. 아, 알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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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그래서 아빠가 짜봤는데, 우리 오전에는 응. 우리 뚜아뚜지가 정말 취약한 한글. 한글과 우리 뚜아뚜이가 정말 좋아하는 미술을 해보는 게 어때요? 좋아요. 네? 한글과 미술 좋아? 네. 네. 그리고 우리 오후에는 아빠가또 봤는데 그런 게 있대 뭐, 뭐? 발레. 발레. 어나 발레 완전 잘해. <laughs> 그래, <나 발레 웃음> 완전 우리 오전에는 공부하고요, 오후에는 놀고요, 오? 저녁에도 놀아요. <laughs> 오케이. 오늘 하루 종일 집에서 놀자. 고고. <laughs> 자 공책과. 필기부를 준비했습니까? 지금부터 한글과 미술 공부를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오늘도 선생님을 소개할게요 지니아 키즈랜드 키즈랜드 검색 결과입니다 자 한글 공부를 시작해 볼니다 여러분 네. 자 TV 홈스쿨로 들어갈게요 안녕하세요. 재밌는 한글 놀이 무료네요 안녕하세요. 자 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, 이거 봐봐 이건 어, 수학이네 이건 수학이고 네. 이건 한글이에요 아 그래요 좋아요 한글 노트를 펴주세요 이거 가나다라 마바사 할때 많이 나오는 글자예요. 와. 가나다라 마바사, 아자차카타파. 요. 가나다라 마바사. 아니. 자차카타파 언제 이렇게 알았어? 대단하아 우리. 야호. 아바바사 어. 아자차카타파하. 와 잘한다. 야 잘한다. 엄마. <놀람> 어? 이거는 말을 끝나는 말이죠. 자, 이걸 잘 보도록 해요. 이은이 <놀람> 목만 만났어요. 야, 야. 여기 이거 봐보세요. 가지. 오, 잘 썼다. 같이. 자, 이번에는 TV 홈스쿨 이교시. 아빠가 고민하다가 너무 많아 18페이지까지 이거 다하면 밤새야 돼 요즘 인기 많다는 우리집이 키즈카페 집에서도 꿀잼놀이 이걸 하도록 하겠어요 아까 아빠가 보니까 클레이 아기 상어 만들기가 있더라고 우와 누가 누가 잘 만들지 볼게요 오래 걸려도 좋으니까 잘 만들어봐요 어, 잘 만들고 있나요? 저거랑 똑같이 안만들어도 돼요. 저번에 어, 이제 그래 어때요? 그래 어때요? 어. 와, 저 언니 진짜 잘 만든다. 어? 네, 진짜 잘 만든다. 어떻게 저게 잘 만들지? 어. 자, 우리 또 아트지는 다 만들었죠? 네. 좋아요. 우리 그러면은 밥 먹고 다음 시간으로 넘어가도록 해요. 네. 자, 여러분. 네. 준비됐습니까? 네. 몸도 큰, 튼튼, 마음도 튼튼. 자 집에서도 운동을 할수 있다는 걸 아빠가 보여주겠어요. 자 여기는 우리 집 문화센터 기가진입니다. 트윙클 요가 N 발레를 실행시켰어요. 자 이번엔 발레를 해보겠어요, 여러분. 자 그럼 발을 이렇게, 이렇게 해야, 해야 돼. 무슨 이있은 트윙클 발레 세상이야. 알지? 여 문화 센생님은 태권도도 있나봐. <laughs> 진짜 잘 어울린다. 이한테 태권도 잘해요? 하! 네. 트윙클태권 교실. 좋아. 남자예요, 여자요? 남자요? 모르겠어요. 남자. 자 네. 보겠습니다. 자 자세 잡아 주십시오. 오. 와! 맞아요. 하, 하, 하. 야 표정까지 완벽한데? 야. 야. 아아 잘한다. 심사. 오 잘한다. 뒤돌려 차기. 아자또왔지 <laughs> <잘한다. 웃음> 저녁 네. 맛있게 먹었습니까? 네. 오늘 하루 중에 집에서 노니까 어때? 재밌지? 하지만 네. 이게 끝이 아니야. 아빠가 준비한 게 네. 있습니다. 자, 와서 가져가십시오. 어... 자, 이게 뭐냐? 마이크와 탬버린이죠? 어, 이런 거 가지고... 자, 오늘 무엇을 할 것이냐? 노래방 대결을 할 거야. 아 아까 아침에 엄마... 말했지? 어. 엄마 팀과 아빠 팀 노래방 대결을 할 겁니다. 일단 보여드릴게요. 지니야. 핑크퐁 노래방. 이가 지니까 진이죠. 점수는 몇 점일까요?

왜 103점이지? 왜1 0점이지왜1삼점이지저 이유가 있나요? 노래 <laughs> 엄청 잘해요 <laughs> 노래를 엄청 잘했어요. 월월월월월월월월월월월월월 <laughs> <말오신 말오를 웃음> 자, 요즘 밖에 나가기도 좀뭐 하니까. 네. 여기서 주문을 하자. 여기서 장을 보자. 아, 지니야. 롯데 슈퍼에서 장 볼래? 좋아. 자, 여기서 이제 살 건데요. 오이 채소 사요. 채소요? 네, 제가 제일 좋아하는 채소요 오이랑 두부, 달걀. 지니야. 네. 이 상품 한개 담아 줘. 아, 서 이거 담아 주세요. 파스타드요? 네. 진이야. 좋아하는 거. 3번 상품 한개 담아줘. 자, 또한 뜻이. 네. 오늘 하루 집에서 공부도 해보고, 발레 태권도도 해보고, 노래방도 해보고. 해보니까 어땠어요? 재밌었어요? 네. 우리가 당분간은 유치원을 못 가니까, 방문학습도 못 하고, 응? 그치? 네. 코로나 때문에. 네. 그러니까 집에서 이렇게 놀자 어때? 좋아요! 내일도 이렇게 놀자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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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일은, 좋아! 내일은 다른 걸 해볼까 그러면? 네 <laughs> 네. 또한 점은 모르는 게 없지 근데 왜 구학은 뭐예요? 수학은 뭐예요? 3 더하기 2가 수학이에요 영어가 뭐예요? Apple 이게 영어예요 학교가 뭐예요? 학교는 공부하는 곳이에요 공부하는 게 뭐예요? 어... 하, 어 학업을... 음. 뭐예요? <laughs> 이자식아다 <laughs> <이 자식아. 웃음> 모른다고 뻥 쳐. <laughs> 진이한테 물어봐. 어? 진이야 국어 구멍? 국어게 뭐야? 진이야 나도 모르겠습니다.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빨리 쳐. <차>. 빨리 쳐. <laughs> 잘자 안녕. <laughs> 영화가 뭐야? 영화